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일주일 끝났고요. 일단 육만 구천육백 원, 거의 한 칠만 원 정도에서 끝났다고 볼 수 있겠죠. 영 점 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가가 발생했었던 게 고가가 거의 한 칠만 오천 원 가깝습니다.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 날 나왔어요. 칠월 삼십일일은 관세 협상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많이 해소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불확실성이 해소되니까 오히려 주가가 내렸어요. 횡보하다가 내렸습니다. 여기서 단순하게 보자면 여기서 악재가 터졌기 때문에 뭐 세금 관련 이슈가 터졌기 때문에 그렇게 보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다. 주식시장은요, 철저하게 선반영합니다. 근데 그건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나스닥, 엔비디아, 그리고 최근에 실적 나온 브로드컴까지 동일합니다. 모두 동일해요. 업종 차트 한번 보고 가죠. 제가 계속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들까지 매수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삼성전자로 수익의 폭이 적을 수 있다. 왜 등락폭이 적으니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시장에 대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 시장에 대한 판단은, 그쵸? 무조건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시장이 최근에, 그쵸? 대선 이후에 상승 쪽으로 움직였잖아요. 그러면서 신고가 구간 그리고 사상 최고가를 거의 직전에 있는 가격대까지 올라왔는데 이러면서 쉬었단 말이죠. 딱 쉬면서 나왔었던 악재는 어 대주주 과세 또 다시 매길 거야. 십억으로 다시 낮출 거야. 그쵸? 이런 얘기들이 나왔죠. 실제 결정이 됐고 이런 부분들도 발생을 했습니다. 노랑봉투법. 그쵸? 이게 뭐 삼성전자의 뭐 큰 이슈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시장은 상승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 그리고 그 이면에는 미국 시장의 상승 플러스 그리고 한국 정부에서 오천 포인트까지 보낼 수 있다는 부분을 시장이 인정한 겁니다. 오천 포인트 실제로 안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오천 포인트라는 걸 계속 강조를 드리느냐? 시장이 그걸 믿고 있거든요. 주가가 올라가는 데는 매수세가 필요합니다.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건 미래 가치가 좋아질 것에 대한 베팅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뭐 상법 개정, 그리고 플러스 더 센 상법 개정이라고 표현을 하던데 더 센 상법 개정까지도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고, 뭐 세금 관련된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미국 시장은 엄청나게 좋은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아까 전에 제가 선반영이라는 이야기를 드렸죠. 근데 이 선반영에서 코스피도 당장에 뭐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지거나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근데 주가는 사상 최고가 근처에 올라와 있어요. 그럼 뭐예요? 실적에 대한 확인을 거치지 않고 주가는 올라와 있다. 이걸 우리가 나스닥으로 돌려서 생각을 해볼게요. 어떻습니까? 나스닥도 팔월 달에는 그쵸? 횡보 구간을 거쳤어요. 여기 관세 관련된 내용이 첫 번째 터졌었던 삼월과 사월 달 그 이후에 반등을 했고, 반등한 이후 그쵸? 유월 달까지는 반등을 했잖아요. 그리고 반등한 이후에 신고가가 발생을 했는데 실제 막상 엔비디아 실적을 열어보니까 너, 너무 좋은 실적이 나온 거죠.
그리고 어, 데이터 센터 매출이 약간 부진하기는 했지만 데이터 센터 매출 같은 경우에는 중국으로 수출하는 칩 에이치 이십에 대한 수출길이 막혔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 해제가 될 거예요. 당장에 뭐 언제 풀리냐 안 풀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것 같은데 해제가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삼성전자 영상에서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렸었던 부분이 있으니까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 결론은 하나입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그리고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브로드컴까지 실적 확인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당연히 신고가 구간으로 들어와 있고 신고가 구간에 갔기 때문에 이격 조정이 필요한 것뿐이지, 여기서 뭔가 뭐 금리를 낮추고 이런 과정에서 뭐 경기가 어려워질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은 장담컨대 그냥 다 무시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삼성전자로 돈을 벌 거냐? 자, 생각해 보세요. 삼성전자는 미국과 무언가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미국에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하이닉스, 하이닉스를 예로 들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하이닉스를 밑에다 딱 깔아놓고 이야기를 드리면, 하이닉스는 삼성전자가 약간 주춤하니까 하이닉스가 이렇게 슬쩍 고개를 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하이닉스는 삼성전자보다 평가치가 훨씬 더 높아요. 평가를 더 많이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에이치비엠으로 앞서갔기 때문에. 그러면 그 에이치비엠이 어디로 들어가요? 엔비디아로 들어갑니다. 엔비디아로 들어가서 엔비디아에서 올리는 매출을 가지고 하이닉스 쪽으로 넘어오죠. 그럼 하이닉스 쪽에서 올리는 매출을 가지고 한미반도체까지 확장됩니다. 이 구조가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에 대한 퀄 테스트를 통과를 하고, 그리고 티에스엠씨를 위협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테슬라, 즉 빅테크에서 파운드리 수주를 받아왔다는 것까지, 티에스엠씨의 수주 금액에 비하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십삼조 원의 수주, 그리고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애플까지 들어왔어요. 그럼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미래 가치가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겁니다. 실제 미래 가치가 좋아진다 안 좋아진다는 그때 가봐야 알 수 있는데, 주가는 이런 부분들을 먼저 반영시켜서 올린다고요. 아까 전에 제가 미증시 이야기를 드렸었던 부분도 이것 때문이에요. 미증시도 신고가를 만들어냈다는 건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더 좋아질 수 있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겁니다. 그러면 미증시의 방향성은 이미 결정이 나 있는 건데 단지 단기간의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발생하는 팔월 달에 조정 구간이 있었다. 그리고 금리 인하 전, 금리 인하 전에 발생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경제지표가 망가지는 것들, 그게 고용지표부터 무너지는 움직임이 실제 여기 팔월 달 넘어오면서부터 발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가 지났고 구월 오일 날 발표된 비농업자 취업자 수도 완벽하게 박살이 나면서 지금 어떤 부분들이 발생했느냐, 요 내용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보세요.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입니다. 국채금리가 사 점 삼 퍼센트 가까운 금리에서 쭉 내려와서 지금 사 퍼센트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구월 달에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오 퍼센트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시장은 이제 부양기조로 돌아서게 된다. 여기다 플러스 오비비비에이 법안, 트럼프 대통령 방식의 유동성 정책이 연말부터는 시작이 되죠. 그러면 미국 시장은 당연히 미래 가치가 좋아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그럴수록 미국 시장이 좋아지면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기업들, 에이아이 관련된 하드웨어 기업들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 에이아이 투자는 가속될 수밖에 없으며 성장주들, 그쵸? 성장주들은 당연히 금리가 낮아지면 할인율이 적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상승 기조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당연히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죠. 삼성전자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현실화되고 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현실화되고 있는 과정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는지 실제 계좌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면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은 공육공육 화면 꼭 한번 보세요. 각자 매매한 내용들이 하나하나씩 다 찍혀 나옵니다. 자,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니까. 자, 보세요. 이수 페타시스입니다. 에이아이 가속기 관련된 기업이죠. 그리고 계속 시세 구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적이 그만큼 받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빠졌죠. 얼마나? 작년 칠월부터 그리고 이십오년 일월 달까지 반등 확인했죠. 그리고 다시 떨어집니다. 이격 조정입니다. 고가 저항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올라왔죠. 그걸 보고 나서 매수를 한 겁니다. 그런 결과 어때요? 오월 이일 날 매수해서 팔월 사일 날 매도를 했고요. 칠십육 퍼센트. 왜 이렇게 됐을까요? 삼성전자가 더 이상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려왔어요. 이걸 보고 매매를 한 겁니다. 그러면 에이아이 투자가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뭐가 발생하죠? 당연히 전력 부족, 전기 부족 사태가 미국에서도 지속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뭐가 발생합니까? 변압기 투자, 인프라 투자가 지속됐고요. 당연히 그 결과는 원전으로 확대될 수밖에 없죠. 두산 에너빌리티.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 구간부터 예상한 게 아니라 이걸 예상하고, 그쵸? 최소한의 상황들을 예상하고 가격을 확인한 겁니다. 그러면서 보유기간을 최소한 줄여야 돼요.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이 가능합니다. 단기라는 거 단타를 치라는 게 아니에요. 스윙 또는 중기급의 투자를 해야 된다. 그랬을 때 삼성전자로도 두산에너빌리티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어때요? 백십칠 퍼센트, 밑에 내려보면 백오십일 퍼센트, 칠월 달이에요. 쭉 내려보면 칠월 일일 날 백팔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반등 확인하는 과정에서 계속 다시 매수 구간을 잡고 있죠. 수익 난 금액 가지고만도 이제는 매매가 가능할 수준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주식시장은 이 틀 안에서 돌아갑니다. 그쵸? 이 모든 것들이 가격을 보고 매매했을 때 일어난 일들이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지금 강조를 드리는 건 뭡니까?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추세가 잡힐 때까지 기다려라. 근데 그 추세가 잡히기 위해서 선행 단계인 최소한의 가격 반등이 필요했고, 근데 그 가격 반등이 나오는 과정에서 정작 우리가 기다렸었던 에이치비엠이나 그리고 파운드리 쪽, 그쵸? 파운드리 쪽에 대한 호재거리들, 이 두 가지에 대한 호재가 오만 원대에서 나온 게 아니라 여기서 나왔다고요. 그럼 여기부터 매수를 하는 겁니다.
아까 전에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게 뭐죠? 두산에너빌리티를 매매하면서 보세요. 제가 여기서 산 게 아닙니다. 올라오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수 구간을 잡았다고요. 그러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겁니다. 신고가 이후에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고, 그런 결과 백구십 퍼센트대의 수익 구간까지 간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뿐만이 아니라 아까 전에 제가 삼성전자의 바닥을 보고 움직였었던 종목군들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렇죠? 실제 이런 종목군들이 원익홀딩스를 포함해서 두산테스나 관련돼 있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보유하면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고요. 이 모든 내용들, 삼성전자의 가격대를 보면서 어떻게 타점을 잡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을요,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구월 오일 날 금요일 날 장 끝나고서 이야기를 드린 내용인데 보세요. 코스닥 상승 마감, 어, 코스피 보합권에 끝났고 삼성전자 칠만 원 바짝 붙여서 마감했다. 매물 소화 중에 있고요. 미증시 반등 확인되면 방향 잡힌다. 근데 미증시는 최소한의 조정 구간까지 지나온 상황입니다. 일시적으로 하루 이틀 정도 추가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최소한 화요일 이후부터는 다시 반등 구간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 반등 구간에 맞춰서 그 전에 월요일부터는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매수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삼성전자도 이제 구월달 되면 신고가가 되지만 삼성전자 플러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매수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이 틀 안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계속 백 번, 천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다. 자, 밑에 내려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도 제가 계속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왜? 신고가 종목이니까 삼성전자 포함해서 또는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포함해서. 자, 내용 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일 퍼센트대 하락 마감, 육만 원대 지키는 중이다. 오월 달에서 유월 폭등한 여파가 두 달째 지속 중이고요. 그리고 긍정 요인은 가격대를 지키고 있다는 점, 고가 박스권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내용들은 삼성전자에도 모두 동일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의 확률로 삼성전자가 박살이 나면 안 돼요. 삼성전자가 박살이 나면 코스피가 박살이 나고요. 코스피가 박살이 나면 당연히 어, 프로그램 매도세로 인해서 두산에너빌리티도 같이 박살이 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즉 시장이 최소한의 안정구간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코스피 오천까지 또는 그 근접한 수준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삼성전자의 안정적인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점. 근데 그런 부분들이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그걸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밑에 보면 어때요? 주도주만 강세 계속된다. 단 순환매가 도는 만큼 주도주 안에서 매매를 돌려야 되고, 주도주는 원전, 조선, 바이오, 반도체, 방산 그 안에서 매매하면 된다. 무조건 주도주만 매매하고 이 모든 내용 실시간으로 잡을 수 있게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아까 전에 보셨던 내용인데 제가 실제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입니다. 여기 보면 방산도 포함되어 있죠. 방산 같은 경우에도 한화 시스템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유월달 사십 퍼센트대 그리고 또 매수 구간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유월달 이때 수익을 보기 위해서 언제 샀어요? 신고가 구간 삼, 사, 오월달입니다. 매수 구간을 이렇게 잡으세요. 분할 매수를 계속 하라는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도 일월달, 이월달부터 매수 구간 잡았고 시장 등락 무시하고 반등하면서 다시 매수, 돌파하면서 또 매수, 또 수익 구간 이렇게 냈다고요. 그러면 이런 과정에서 분산 투자를 해야 될 때 그 분산 투자도 주도주 안에서 해야 되는데 바이오도 있죠. 여기 보시면 바이오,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신고가 구간 삼월, 사월입니다. 어때요? 칠십팔 퍼센트까지 수익 구간 커지죠. 삼성전자가 빠지지 않으니까 이수페타시스로 플러스 수익을 내고 그것도 칠십 퍼센트대까지 내고 이런 과정에서 분산 투자로 인한 바이오 종목 이 모든 내용들을 그쵸? 소통방에서 계속적으로 매일매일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하니까, 그리고 이 선반영하는 모든 내용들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두산에너빌리티나 삼성전자 가격을 확인해서 매수한 이수페타시스처럼 백 퍼센트를 넘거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가격 보라 그랬는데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내용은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으로 전환시킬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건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백 퍼센트의 확률로 조정을 줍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이렇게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전에 조정 구간이 왔죠. 근데 그 전에도 매매한 구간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팔고 나서 더 올라갑니다. 모든 시세를 다 먹을 순 없지만 시세의 시작점은 철저하게 신고가 구간에 있다. 근데 이런 내용에서 주도주들은 순환매가 돈다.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는 주도주다. 지금부터 삼성전자 매매할 구간에 온 겁니다. 절대로 피해가면 안 되는 구간까지 왔고 이 구간 내에서 어떤 식으로 타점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가 중요하고 그 내용에 대한 실시간 타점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돈 안 받아요.
구독자를 위해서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 확인하시면 되고요. 무엇보다도 삼성전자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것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